지난주에 이어 이번 주에도 내내 히트입니다. 모두 수익 잘 보고 계신가요? 지난주부터 말씀드린 랩지노믹스, 와이티엔, 마음에이아이에 이어 전일 알에프세미까지. 특히 알에프세미는 금일 상한가로 마감했습니다. 알에프세미는 팔월 이십구일 서울 여의도 전경련회관에서 기업 설명회를 열어 원통형 리튬인산철 배터리 사업에 대해 소개했으며 앞으로 엘에프피 배터리 전문기업으로 자리매김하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알에프세미는 지난 사월 최대 주주가 알에프글로벌, 유월 진평전자로 변경되었는데 현 최대 주주인 진평전자의 계열사 산시진평이 지난 이천십구 년부터 전기 오토바이, 전기버스 등에 적용할 엘에프피 배터리를 개발 및 생산해왔기 때문에 알에프세미 또한 엘에프피 배터리와 관련된 신사업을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를 위해 다가오는 구월에는 임시주 주총회를 열고 엘이디 사업부를 물적 분할할 예정이죠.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미리 파악하고 공시와 언론 보도가 나오기 전 주식을 매수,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단기간에 큰 수익을 실현했습니다. 우리가 왜 계속 수익 내는지 이제 대충 감이 오시나요? 여러분들도 같이 하실 수 있습니다. 하루하루가 돈이니까 빨리 연락주세요.